안녕하세요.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입니다. 오늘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은요, 양쪽 눈의 앞부분이 다른 병원에서 수술 후에 제대로 못 뜨면서 쌍꺼풀이 매우 부자연스럽게 넓은 양상입니다. 보통 이걸 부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부기의 양상은 이와 다릅니다. 수술 후에 한 달 정도 지난 환자분이신데요. 보통 큰 부기는, 수술로 인한 부기는 보통 3, 4주면은 거의 꺼지기 마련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일과성 부기, 우리가 일상생활에 의해서 나타나는 부기는 수술이 잘못된 경우에 잔부기가 오래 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이분의 경우에는 앞쪽 부분에 눈을 뜨는 근육의 손상이 어느 정도 있고, 따라서 눈을 제대로 뜨지 못하고 또 눈이 접혀 들어가야 돼. 쌍꺼풀이 생기면서 눈꺼풀이 접혀 들어가야 될 부분이 제대로 처리가 안 되어서 이러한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. 따라서 수술 한 달째 정도의 조기 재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. 이 상태로 6개월을 지낸다? 굉장히 힘든 일이고요. 또 한 가지 문제는 이 상태가 계속 손상받은 상태, 이러한 걸 의인성 안검하수라고 합니다. 사진 왼쪽의 눈 같은 경우 이 상태로 계속 가면 6개월 후에는 더 처참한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기에 수술하였고요. 수술 후의 모습을 보면 양측의 눈뜸이 원활하고 쌍꺼풀 역시 정상의 쌍꺼풀로 보입니다. 수술 후 일주일째 사진이라 뭔가 부기가 있습니다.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